영어에서 이 단어 많이 보셨죠? 정말 많이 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얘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를 써볼게요. 얘를 써보면은 이렇게 쓰죠. 이 th 발음은 디귿 발음이 있고 시옷 발음이 있어요. 중요한 거는 얘는 치아와 치아 사이에 혀를 넣고 또는 th 이렇게 발음하죠. 여기서는 디귿 발음이 납니다. 이걸 구별하는 방법은 여러분 없습니다. 대부분 영어는 약 60%는 시옷 발음, 40%는 디귿 발음이 나기 때문에 단어를 보면서 하나하나 외울 수밖에 없다. 그래서 the 요 발음이에요. 그럼 얘는 도대체 뭘까요? 얘는 어렵지 않아요. 바로 여러분이 확실히 뭔가를 알고 있다면은 얘를 써주세요. 자, 예를 들어서 나는 공원에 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I go to park 이렇게 얘기하겠죠, 여러분? I go to park. 근데 원어민들은 이 park가 공원이 되기 위해서는 그냥 공원 한 군데, 아무 공원 하나를 가는지 아니면 내가 맨날 가는 우리가 서로 알고 있는 그 공원을 가는지 헷갈려해요. 그래서 내가 항상 가는 공원이라고 딱 알고 있다고 얘기할 때는 얘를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I go to the park 이렇게 했던 소리는 아, 내가 항상 가는 그 공원이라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의 주관이 들어간 거예요. 나 슈퍼마켓 가. 그럼 내가 항상 가는 슈퍼마켓, 영웅 슈퍼마켓을 맨날 가. 그러면은 I go to the supermarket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 이름이라든지 지명 같은 경우는 이 the가 안 들어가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는 the를 쓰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부산에 간다면은 I go to 부산 이렇게 쓰지 I go to the 부산 이라고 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부산은 고유 이름이니까 하나밖에 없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딱 그냥 알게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부산이랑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산이랑 똑같다는 소리예요. 이 사람 되게 부산해. 왜 부산인지 모르겠어. 그 부산은 아니에요.
이게 바로 the에 대한 개념이에요. 나는 산에 가는 걸 좋아해. 그러면 우리 그냥 물리적으로 그냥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이킹이 아니라. 그럼 여러분, I like to go mountain 이렇게 했죠. 근데 원어민들은 너가 맨날 가는 그 산 가는 걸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아무 산 하나를 가는 걸 좋아하는지 아니면 대한민국에 있는 여러 가지 산을 가는 걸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뒤에다가 항상, 아니죠, 앞에다가 a mountain, 그냥 아무 산 하나 가는 거 좋아하는 거예요. 조금 이상하죠? The mountain, 항상 가는 산을 좋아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mountains, s가 붙으면은 여러 가지 산이니까 그냥 일반적인 산 가는 거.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일단 개념만 잘 듣고 넘어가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나는 백화점 가는 걸 좋아해. 그럼 여러분이 가는 백화점이 정말 딱 한 군데만 있어. 무조건 거기만 가. 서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I like to go to the department store. 이렇게 the를 쓰는 거예요. 근데 그냥 아무 백화점 하나나 간다. 그럼 the가 아니라 a department store가 되겠죠. 그냥 내가 일반적인 백화점, 뭐 A 백화점도 가고 B 백화점도 가고 C도 가고 그러면은 department stores 뒤에다가 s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일반적인 거를 얘기할 때는 보통 s가 붙어요. 나는 개들을 좋아해. 개를 좋아하는 거죠. 개 많이, 여러 가지 개를 좋아하는 겁니다. I like dogs. 뒤에다가 s를 붙이는 거예요. 너 개 봤어? 그 개 봤어? 서로 알고 있는 거죠? Did you see the dog? 이럴 때는 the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개념이 여러분 the에 대한 핵심 개념입니다. 이해 갔죠? 우리 한번 영작을 통해서 한번 간단한 영작이에요. 할 수 있어요. 나는 매일 같은 공원에 가. 여러분, 같은 공원 어떻게 말할까요? 같은 same이라고 해요. 너랑 나랑 same same이다. 이런 말 들어봤죠? same입니다. same park. 그럼 여러분, 같은 공원. 맨날 똑같은 공원이에요? 서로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항상 가는 공원 알고 있죠. 그래서 앞에다가 the same park 얘로 쓰면 돼요. 그럼 나는 같은 공원에 간다. 시작.
그렇죠. I go to the same park. 끝. 매일이니까 매일은 every day. 얘를 문장의 맨 뒤에 넣어주면 돼요. 너는 매일 설거지를 하니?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설거지 어렵지 않습니다. 설거지를 한다는 소리는 그릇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do 여러 개니까 dishes 여러 개를 씻는 겁니다. 설거지는. 그럼 우리가 설거지를 할 때 그냥 아무 그릇들이나 막 씻어요. 우리가 먹었던, 저녁을 먹었던 그릇들을 씻어요. 우리가 먹었던 그릇들을 씻겠죠. 서로 알고 있는 그릇이야. 그래서 do the dishes 이렇게 해야지만 설거지하다라는 뜻이 돼요. 우리 지금까지는 do the dishes, 여기 두더지가 있어. do the dishes, 두더지 잡아라, do the dishes 이렇게 외웠지만 왜 the가 들어가는지 알게 된다면은 성인들이 영어 공부할 때는 이해가 되면은 훨씬 더 빠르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이들과 성인, 특히 나이가 들수록 영어가 힘들어지는데 그 이유는 이러한 호기심들을 알려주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외우다 보면은 돌아서면 까먹고 돌아서면 까먹고 아이고 돌아서기가 싫어 이렇게 된 거였어요. 이겁니다, 여러분. 이제 do the dishes 왜 the가 들어가는지 알 수 있어요. 너는 매일 설거지를 하니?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물어볼 때는 앞에다가 do를 넣겠죠. 너는 매일 설거지하니? 좋아요. Do you do the dishes every day? 이렇게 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the가 우리 서로 알고 있을 때 쓴다고 했어요. 근데 이 the가 없어도 서로 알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차가 있습니다. 누구 차예요? 내 차잖아요. 내 차. 그럼 my car라고 하겠죠. My car. My는 알고 있는 거야, 그냥. 내 차. 여러분 알고 있죠? 서로 알고 있으면은 the를 안 써도 돼. 그래서 it is the my car 이렇게 쓰지 않고 it is my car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하나씩 차근차근 배우는 겁니다. 할 수 있어요. 나는 매일 서울에 가. 이 서울은 그냥 지명이니까 여러분 서로 알고 있는 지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the를 안 쓰겠죠. 나는 매일 서울에 가.
좋아요. I 간다. Go to Seoul. 매일. Every day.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서는 I go to the Seoul 안 됩니다. 왜냐? 이미 서울이란 이 지도, 우리 서울 서로 알고 있으니까 내가 아는 서울이랑 여러분이 아는 서울이랑 일치합니다. 그래서 I go to Seoul every day. 이게 더 좋은 표현이겠죠. 나는 밤에 지하철을 탈 거야. 그럼 우리 지하철 타보죠. 여러분, 지하철은 일단은 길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럼 길은 영어로 way라고 합니다. way, way. 아래라는 접두사를 써서 sub way 하면은 길 아래에 있는 것, 지하철이 되겠죠. Subway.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샌드위치 집 생각하는데 같은 발음이지만 뜻은 다르다. Subway 대신에 영국 사람들은 이 아래 튜브로 간다 해서 tube라고도 지하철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국식으로 subway 갈게요. 그럼 나는 밤에 지하철을 탈 거야. 한번 해보죠. 나는 할 거야는 I will 이걸로 가야 돼. 이 지하철을 이렇게 잡아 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사 take, 지하철 subway tonight 이렇게 가는 겁니다. I will take subway tonight. 근데 보시죠. 제가 subway를 한번 써볼게요. 썼는데 여러분, 지하철 딱 보면은 내가 지하철 탈 때 그 기차 하나를 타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니까 a subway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기차, 여러분이 타는 기차 하나, a subway. 근데 어떤 사람들은 지하철을 탈 때 이 지하철에 대한 그 1호선부터 8호선까지 그 시스템, 지하철 시스템을 탄다고 생각해요. 그럼 그 시스템은 우리 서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e subway. 둘 다 맞는 표현이에요. 그럼 여러분, 어떤 게 더 좋다? 정답이 없습니다. 내가 지하철 그냥 한 칸 하나를 타면은 I will take a subway. 이것도 맞는 말이고, 지하철이라는 시스템, 교통수단을 타면은 I will take the subway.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a가 들어가면은 원어민들은 대부분 뒤에다가 subway train이라고 요거를 같이 써줍니다. 그러면은 완벽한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하나씩 알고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하철 타고 나 지하철 탈 거야. I will take the subway. 이거를 더 많이 쓴다는 소리죠.
자, 하지만 여러분 나중에 배우겠지만 지하철로 간다 할 때는 그냥 지하철로기 때문에 by subway 중간에다가 the 이런 거 안 써줘요. 왜냐? 그냥 subway 자체가 지하철입니다. 지하철로 by subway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I will go to Seoul by subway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다음 나는 밤에 지하철을 탈 거야. 그래서 만들면 I will take the subway tonight. 요게 완벽한 말이 되겠죠. 왜 the subway가 되는지 알 수 있겠죠, 여러분? 다음이에요. 나는 몰에서 쇼핑하는 걸 좋아해. 여러분, 몰, 쇼핑몰, 이걸 줄여서 몰이라고 해요. 우리 몰에 가요. 우리 자기 몰에 갈까? 아, 몰에 가서 뭘 살 건데, 몰. 요거죠, 여러분? 몰이에요. 제가 써볼게요. 그럼 이 몰은 여러분 장소예요, 장소. 그럼 장소를 나타낼 때는 앞에다가 어떤 전치사를 써줄 수 있어요. 얘는 몰이지만 몰에서라고 얘기할 때는 몰은 하나의 커다란 시설이죠, 시설. 그럴 때는 at이라는 전치사를 쓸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내가 그 몰, 쇼핑몰 안에 있는 거에 대해 얘기할 때는 in을 쓸 수 있어요. 그 쇼핑몰 벽에 붙어 있어. 천장 위에 붙어 있어. 그럴 때는 on을 쓸 수 있겠죠. 근데 on은 거의 안 쓰겠죠. 우리가 쇼핑몰 천장에 붙어 있을 일이 없습니다. 이 스파이더맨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그냥 몰이라는 하나의 커다란 쇼핑몰, 시설물로 봐서 at으로 쓸게요. At. 자, 그러면 이제 문장 만들 수 있어요. 나는 몰에서 쇼핑하는 걸 좋아해. 그러면은 나는 좋아한다. 쇼핑하는 걸 shopping. 여기까지 썼죠? 몰에서 at mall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 뭘까요? 바로 내가 항상 가는 그 몰에서 쇼핑하는 걸 좋아한다면은 at 뭐가 돼요? The mall이 되는 거예요. 개념 잡았죠? 내가 항상 가는 알고 있는 그 쇼핑몰은 at the mall이 되는 겁니다. 그냥 쇼핑몰 하나. 그냥 아무 데나 하나. 그냥 아무 데나 하나. 하나. 딱 하나만 가. 그럴 때는 at a mall이 되겠죠. 근데 대한민국에는 쇼핑몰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 A몰도 있고 B몰도 있고 C몰도 있고 D몰도 있습니다. 그냥 그런 데들 가서 쇼핑하는 걸 좋아해 라고 한다면은 at 여러 개니까 malls가 되겠죠. 그럼 얘는 일반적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나 쇼핑몰 가서 쇼핑하는 걸 좋아해. 그냥 아무 쇼핑몰 다 괜찮은 거죠. 그냥 그런 것들. 그런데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 I like shopping at malls. 이게 가장 정확한 표현이다. 이 개념을 여러분 잘 잡아야지만 여러분이 직접 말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영어 읽기를 공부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영어가 안 되면 처음에 읽어야 됩니다. 무조건. 읽고 나서는 그 다음에 성인들이 영어 공부할 때는 이거를 어떻게 조합해서 말을 하냐. 근데 말을 할 때 이게 언제 at이 들어가고 왜 뒤에 s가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모르면 성인들은 눈과 귀를 닫아버립니다. 이렇게. 공부 안 해. 외워야 되는 게 너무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이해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정말로 여러분이 간절한 마음으로 이번에 영어 공부를 제대로 하고 싶다. 저희 유료 강의로 오시면은 제가 무료 강의에서 다 보여드릴 수 없는 거 유료 강의에 오시면은 많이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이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저를 믿고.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